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진정성을 굉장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그리고 여당의 진정성을 이 개헌 이슈로 자꾸 매몰시키는 것이 저희는 그래서 진정성이 의심된다는 것이에요.
나 의원님, 제가 이게 정색하고 한 말씀 드리는데요.
그래서 6월 개헌을 하려면 받을 수 있는 걸 하셔야죠.
진정성을 따지지 마십시오. 민주주의는 진정성을 따지는 제도가 아니에요. 히틀러는 진정성이 없었을 것 같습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정치 행위자에게 봐야 되는 것은 그 사람의 정치 행위가 헌법에 맞으며 합리적인지 국민민복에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검토하는 거지, 그 사람의 동기가 뭔지를 계속 따지기 시작하면 우리 모두 궁예가 돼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검증할 수도 없고 옳고 그름을 가릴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따지시지 말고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할 거는 딱 두 개 중에 한 개예요. 하나는 지금 이 개헌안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그럼 우리 부결시키겠다. 그렇게 해서 부결시키세요. 그거는 국회의 권한이잖아요. 둘째, 부결이 정치적 부담이 좀 된다. 그러면 타협을 해야 돼요. 밀당을 해야 돼요. 국회 안에서 여당하고.
그거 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사회주의 개헌이다, 무슨 관제 개헌이다 이렇게 해버리고 무슨 밀당이 돼요.
그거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6월 개헌은 못 하겠다. 왜냐하면 지금 할 시간이 모자른 거예요.
아, 그거는 스스로 못하게 만들으시잖아요.
그리고 아니, 뭘 스스로 못하게 했습니까?
6월에 못하게 지금 만들고 계시잖아요.
아니, 대통령이 내놓은 안이 제가 딱 보면 개헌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씩 회의를 하면서 안별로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개헌안도 아직 안 내시고. 개헌안을 6월에 내신다며요. 그럼 6월 개헌이 안 되는 거죠. 당이 안만 내면 돼요.